우와, 이게 뭐야 이게? 박사님, 이게 뭐예요 지금 이거?
제가 박사는 아니라서 박사분들이 보면
아닙니다. 이게 잘하면 박사지요. 뭐 저도 뭐 저기 뭐 소주 박사라고
아,
Autodesk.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희 우리 그 건담 박사님 아니십니까? 이거 제가 그리고 싶은 건담이 있어가지고, 아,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여기 건담 베이스라고 여기 용산에 엄청 유명한 데라고 하던데, MG는 뭔가요?
예.
MG 이거?
마스터 그레이드라 해서 이게 등급에 따라서 이게 좀 다른데 HG, 뭐 MG, PG, 뭐 RG 이렇게 있는데,
아, 이거보다 더 높은 것도 있어요?
아, 예, 예.
건담 중에 제일 센 게 뭔가요?
PG가 있는데, 아, 예, PG, PG.
RPG요? PG요? 이거 좀 멋있어 보이는 거 있는데 요거?
예, 저도 이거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야, 역시 날개가 달려가지고 날개가 달려있는 애들이 멋있어요.
예, 윙제커가 이제 그 천사 건담 뭐 이런 식으로 불리기도 하거든요.
오, MG만 있네. MG? MG가 그 MG 아니죠?
MG?
G가 아니라 Z라고 해야 알아들으시는 거 보니까.
아, <laughs> 아,
<laughs> 아무튼 저도 그 회사에서 MG입니다. 건담 사이트 들어가서 잘 만드시는 분들 보면 그 3D 프린팅해서 만든 게 훨씬 더 멋지던데, 뭔가 좀 비법이 좀 있는 건가요?
완성도를 좀 높이는 거죠. 실제와 가깝게. 아니면 뭐 노하우를 담아가지고 별도로 이제 디자인을 한다거나.
3D 모델링을 하는데 자기만의 노하우가 혹시 있으신가요?
노하우.
노하우가 아니라 순수 노가다.
<laughs>
<laughs> 이런 것도 모델링이 가능한가요?
가능한데 이제 저런 피규어 같은 경우는 설계 프로그램보다는 이제 디자인 프로그램이 이제 제일 좀 적합하긴 합니다.
아, 오토캐드는 좀 설계 프로그램에 가까운 거라고 봐야 될까요?
예, 오토캐드는 이제 설계 프로그램에 가까운데 일반적인 이제 설계 프로그램보다는 이 디자인을 좀 어느 정도 신경 써서 가능하긴 합니다.
오, 저기, 와, 저 날개 크네.
아, 저것도 이제 건담 시드에 이제 나오는 작품일 건데,
동글동글한 애들보다 이런 각진 애들이 오토캐드로 그리는 게 뭔가 유리하다.
예, 훨씬 유리합니다.
혹시 어떤 면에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나요?
자르고 이제 합치고 뭐 이런 것들이 보통은 어렵거든요. 오토캐드 같은 경우는 그게 정말 쉽습니다. 그냥 명령 하나면 끝나거든요.
오,
변칙적인 이제 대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더 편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설계에 대해서 좀 즐거움을 느끼고 있고요.
와. 마지막으로 작업한 건담이 여기에 혹시 있나요?
여기 유니콘 건담이라고
이걸 그려야 되겠다라고 뭔가 이제 생각한 뭔가 순간이 딱 있지 않았을까요?
좀 계기가 있었습니다.
아,
그때 이제 대학원 생활이라서 있었거든요.
대학원.
예.
<laughs>
어쩌다가 유튜브에서 이제 딱 접했는데, 제가 그 전까지는 이제 건담에 대해서 그렇게 뭐 빠져 있거나 뭐 그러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딱 이 유니콘 건담이 이제 변신하면서 전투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 반해버려가지고, 아, 이거는 작업해야 된다 싶어가지고.
아, 건담과 함께한 대학원 생활.
<laughs> 저를 좀 오토캐드를 알려주시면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광이죠.
아, <laughs> 예.
Autodesk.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박사님, 이게 뭐예요 지금 이거?
작업한 건담입니다.
와, 아니 이거 언제 이렇게 다 만드신 거예요 이거?
이게 역설계 그리고 이제 기구 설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데 이제 각 부위마다 이제 한 번에 one take로 이제 이루어진 게 아니고 이제 작업을 하다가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갑자기 생겨버리면 그냥 갈아엎어버리고 다시 작업하기를 좀 반복했었거든요.
엄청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오토캐드에서 다 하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혹시 설계하는 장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물론입니다.
Autodesk.
직접 다 그리신 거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아니 지금 보통 이게 이거 파트 수가 몇 개나 되는 건가요 지금?
대략 이 정도까지는 안 될 겁니다.
한 5만 개 되나요? 아, 5만 개는 아니고 2만 개 정도 되나요?
예.
2만 개 up, down.
그 정도까지는 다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Down?
직접 세보진 않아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이게 wire driven으로 이제 각기 움직이도록 해놨거든요.
Wire driven이요?
이게 와이어를 이용해서 이제 움직이도록 구동되도록 이제 해놓은 건데요.
와이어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거에서 wire driven인가요?
아, 예, 그 방식이 있습니다.
방금 이거 어떻게 바꾸신 건가요, 이거?
비주얼 스타일을 이용해서 바꿨습니다. 2D wireframe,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보는 와이어죠.
이 안에도 지금 뭐가 부품들이 다 들어있네요.
내부에 이제 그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이제 조립을 하도록 제가 세팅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torsion spring을 이용해서 이제 탄성까지 해놨습니다.
저는 그냥 껍데기만 보고 외곽만 그려진 줄 알았는데 이 안까지 다 디테일하게 설계가 다 되어 있네요.
사실상 이제 3D 프린팅으로 이제 출력을 하게 되면 크기가 좀 정해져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 색상, 유지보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parting을 해놨습니다.
대단합니다, 박사님. 그 오토캐드 3D를 잘 다루는 분을 제가 옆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제가 박사는 아니라서 이게 진짜 박사분들이 보면 굉장히 노하실 것 같아서.
아, 아이고, 아닙니다. 이게 잘하면 박사지요. 예. 뭐 저도 뭐 저기 뭐 소주 박사라고 이거 보니까 이게 지금 뭐 분리가 된 건가요?
아유. 분리라고 하시면 이제 원래 분리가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패키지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제 그룹이란 걸 좀 설정을 합니다.
아, 그룹하고 블록하고 좀 뭔가 다른 건가요?
블럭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캐드 사용자분들이 이제 많이 사용하곤 하는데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는 이제 그룹이 훨씬 낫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한꺼번에 움직이게 되거든요.
네.
이걸 이용하면 이제 다관절로 이제 들어가는 뭐 어떤 조립품 한꺼번에 좀 회전시키거나 이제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각 파트별로 이제 좀 어떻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픽 스타일이라는 걸 이용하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걸 0번으로 하면 이제 각기 다르게 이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는 걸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을 좀 주로 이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하는 방식에 따라서 좀 다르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박스를 만들 때도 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방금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어, 어?
그리고 그냥 박스 명령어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출 한번 해주고 또 돌출 한번 해주면 이제 그리고 면에서 이제 바로 solid로 이제 만들 수 있습니다. 오토캐드는 라인을 잘 쓰면 꽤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끝점 어딘가로 이동시키고 싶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스냅이랑 같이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이 높이와 이 높이를 맞추고 싶을 때 그냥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에서 이렇게 그 무브를 이용해서 바로 끌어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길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오토데스크의 특징이 이제 직접 편집 기능으로 그냥 바로 끌어올리면 됩니다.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오토캐드 상태에서 그린 이 3D 파일을 3D 프린터로 바로 내보낼 수도 있나요?
그 기능이 여기 3D 인쇄에서 속, 예, 이걸 이용해서
오토캐드에서 이거 3D 프린팅 파일까지 내보내지는 게 상상이 잘 안 됐는데, 야, 이거 대단합니다. 예전에 밥로스라고 밥아저씨 참 쉽죠? <laughs> 지금 보면 엄청 이렇게 쉽게 쉽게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오토캐드에서 이렇게 3D가 쉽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잘하셔서 그런 건가요?
오토캐드에는 기능이 다 있습니다.
내가 잘해서 10%, 오토캐드가 좋아서 90%.
그렇죠.
박사님이 또 겸손하시기까지 합니다. 이거.
이거 박사 아닙니다.
<laughs> 예전에 저 피아노 학원 다니지 않으셨나요?
조금 다녔습니다.
아, 이게 캐드 조기 교육을 위해서는 피아노 학원을 다녀요. 피아노 학원을 다녀야 이게 손가락이 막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마우스 돌리면 띠리리리리리. <laughs> 아, 이거 아니?
확실히 도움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건담 발이 있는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하는 거죠.
야, 역시 이게 참 설계자의 이러니까 이제 샷건이 나와가지고 샷건 한 번 치신 거 아닌가요, 이거?
이거는 제가 한 건 아니고 이제 불의의 사고로.
<laughs> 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이거 한 번 쳤는데 이게 이렇게 된 건 아닌 것 같고, 이거 여러 번 친 것 같은데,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laughs> 이거 아닌가?
그 충격 테스트를 좀 했습니다.
상사한테 화가 나면 때릴 수 있어요.
아유, 아닙니다. 큰일 날 소리를. <clears throat> 일단 최대한 비슷하게 해볼 거니까 이거를 섹션하고 따보겠습니다.
<laughs>
55, 자, 한 마이너스 10중.
여기에서 그 건담 뚜껑 하나만 좀 출력해 주실 수 있나요?
뚜껑이요.
건담 세계에서는 이거 뭐라고 하나요?
보통 헤드라고 하죠.
아, 헤드요?
예.
아. <laughs>
3D 프린트로 해가지고.
오. 야, 지금 이게 이렇게 미리 보기 되는 거예요? 얼른 요거 출력하러 가시죠.
Autodesk.
와, 이거 뭐예요, 이게? 오, 이거 엄청나네, 이거. 지금 이게 건담 머리인가 보네요.
예, 맞습니다.
예. 안에 이게 뭐 디테일이 다 살아있는데.
이게 원래는 이 머리도 좀 여러 파트로 쪼개서 이제 조립이 되도록 해놨거든요. 이제 아마 한 20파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신기하네요, 이거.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조립은 좀 신경 안 쓰고 이제 한 번에 이제 뽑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야, 이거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저 받아갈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우와, 이거 뭐예요, 이게? 와, 이거 대박. 저 이거 저 뜯어봐도 되나요?
아, 이 출력이 마무리됩니다. 예.
예. 아, 뜨거. 오, 뜨거. 아, 뜨거. 오, 잠깐만, 이건 안 뜨겁죠, 이거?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건 괜찮습니다.
저 이거 가져가도 되나요? 오늘 기념품?
아, 예, 물론입니다.
맞습니다. 와, 이거 방금 출력한 거 이거 완전 이거 똑같네요. 이거 사이즈만 살짝 다르고. 야, 예, 좋습니다. 근데 저는 왜 뿔이 없어요? 저 뿔.
아, 그럴 줄 알고 준비를 했죠.
<laughs> 오, 야, 대박. 오, 고맙습니다. 오늘. 오, 오늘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어요. 예. 지금 요거 아직 제작 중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오토캐드 프로젝트 지금 이제 언제까지 생각하고 계시나요?
예. 현재는 좀 느긋하게 하고 있는데 스케일이 작은 걸 출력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FDM 방식으로는 좀 안 되더라고요. 일부는 3D 프린팅을 사용하고 이제 나머지 일부는 좀 금속으로 좀 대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금속으로 구동이 가능하게 지금 좀 어느 정도 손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좀 고관절 부분이 좀 허전한데 고관절을 좀 가리는 커트라는 파트가 있더라고요. 약간 뭐 예전 이제 옛날에 이제 검투사들이 이제 좀 두르는 느낌으로 스프링 그리고 베어링 그리고 이제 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링크 타입으로 다리랑 연동돼 가지고 가동 범위에 좀 걸리적거리지 않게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구축 중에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되게 완벽해 보이는데 제 눈에는 이거 팔만 붙이면 끝날 것 같아요. 팔만. 아닌가요, 이거?
아닙니다. 여기저기 보시면 허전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 다 해야죠. 이제 발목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거 마지막까지 사용해야 되는 툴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툴 같은 경우는 그냥 오토캐드만 해도 충분합니다. 오토캐드 하나만 있으면 그냥 지지고 볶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디자인을 고려한 설계까지 전부.
그럼 완성되면 저 다음에 꼭 보러 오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LED도 좀 어느 정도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머지까지 다 출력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네.
물론입니다.